그런 느낌은 아니야. 잘게 부서지진 않아. 근데 안 쓰는 거야. 다 까져서. 왜 안 버리지? 근데 아무튼 여기다가 액체괴물. 물 대화입니다. 물 대화예요. 따뜻한 물을 받으셔도 됩니다. 알았지요? 그 다음에 풀. 풀은 이만큼, 어, 거의 일 대일? 풀은 이렇게 이 정도 준비했고. 예! 소다, 소다! 소다. 유튜브에서 츄팝 황금 레시피 찾아줘. 츄팝이라고, 츄팝. 유튜브에서 츄팝 황금 레시피 찾아줘. 아, 유튜브에서 츄팝 황금 레시피 영상 찾아줘. 리뉴? 소다. 리뉴랑 소다만 있으면 돼? 아, 일단은 소다. 헐, 소다 넣자마자 이렇게 사라졌어요. 바로 굳었어요. 대박. 리뉴. 아직 모자라. 아, 아, 뭉쳤다. 뭉쳤다. 아! 어, 깜짝아. 어, 몰라, 다 넣어. 다 넣었다. 아, 맞다. 더 쫀득쫀득하게 하는 방법 있어요. 그 뭐지? 피로프. 아, 안 되겠다. 침착하자. 침착해. 침착해. 왜 안 굳는 거지? 소다를 더 넣어야 되나? 뭐 소다 다 넣었어? 아, 돌돌이로도 물이에요. 돌돌이로도 물이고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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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하는 거 있죠. 그거 보니까 한 사십만 원 하던데. 아, 그거 하나 사, 사야 되나? 진짜 그래야 되는 건가요, 여러분? 예? 그래야 되는 각, 아까 뭐라 하던데. 막 오졌다리, 모졌다리. 이렇게 소다가 이렇게 뭉치면, 이렇게 소다를 풀어서 넣어야지! 전 끝까지 분사를 넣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아, 소다를 넣지 않았습니다. 됐어. 됐고. 아니야, 되지 않았어. 영상에서 매번 그렇게 얘기하는데 안 풀어지는 거 봐. 정말 지워라. 이 소다 찾는 게 힘들잖아. 자, 이렇게 촉촉한 백설기 베이스가 만들어졌고, 백설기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가 손이 쪼글쪼글해졌어요. 수분을 가득. 그냥 해! 그냥! 그냥 해! 아, 아, 아! 떡을 사왔어요. 떡. 떡이 아니고 뭐라고 하지? 떡 말고 떡을 지금 만들고! 시루떡 슬라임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이걸 사왔어요. 왜냐면 이거 매직 스펀지. 매직 스펀지인데 이걸 넣어서 팔로 묵히면 떡이 된대요. 아, 떡이 아니라 그 부서진대요, 이 스펀지가. 그래서 이거를, 헐, 물 생긴 거야, 지금? 진심? 야, 물 생기면 어떡해. 헐, 물 생기는 거 봐. 이럴 수가. 이게 더 넣은 상태고. 아, 이걸로 안 되겠어.
아, 너무 많았어요, 액괴가. 자, 이거는 놔뒀다가 나중에 어, 무지개? 무지개 슬라임? 투명한 게 전 너무 필요했는데 잘 됐죠, 뭐. 오래, 오래 많이 만들어놓고 나중에 또 쓰면 되니까 이렇게 만들었고, 제가 아까 준비했던 매직 스펀지를 넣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되면은 가운데다 이걸 넣, 넣어야 넷, 다섯, 여섯 넣고 잘랐으니까 잘 섞어볼게요. 잘 섞어줘. 이거 완전 코코팜인데? 일단 제 뭐 팬분들이 딱딱해진다고 하니까 한번 기다려보도록 할... 오, 소리가! 이게 안에서 공기가 막 나오니까 이렇게 스펀지 안에 있는 공기를 다 빼주고 똥을 싸라, 똥을 싸, 똥을 싸, 똥을 싸! 일단 과연 이것이 다 부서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하루를 기다릴 거고, 저는 어, 여러분 그거 아시죠? 떡! 이건 제 밥통이에요, 제 밥통. 아, 진짜 오래된 밥통이다. 아! 아! 뭐야, 그럼 이거는 거의 이십 시간? 십오 시간 정도 한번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아, 밥 저건 줄 알았는데 저거 아니네. 안 보이게. 안 보이죠? 그러면 하루 있다가 보겠습니다. 응? 음, 일단 기포가 위에 많이 떠, 떠있고 일단 꺼내볼게요. 부서진다고 이게? 안 부서지는데? 물 봐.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물 좀 닦아야 될 것 같아요. 물이 너무 많이 생겼어. 이거 하나가 어. 아, 이렇게 물 안 부서지는데? 대박. 이 속에 무슨 크림 들어있는 것 같이 됐어요. 맞죠? 우와, 대박. 이름 끼자. 이 밑에 가라앉은 부분이 기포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예쁜데 엄청. 이거 봐요. 대박 베이스야. 와우. 와우. 와, 되게 맛있게 생겼다. 좀 더 있으면 이게 더 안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제가 너무 안 잘라놨나봐요, 이거를. 아, 이거 좀 잘라볼까요? 오! 대박. <laughs> 비주얼 장난 아닌데? 이거 보세요. 오. 이걸 더 잘게 잘랐어야 됐나봐. 오. 부서지기는 부서져, 이게. 근데 내가 생각하는 그런, 그런 느낌은 아니야. 잘게 부서지진 않아. 오! 다 부숴볼게요, 다. 잘라야 돼, 이거 잘라야 돼. 오래 두는 것보다 중요한 거는 이거를 더 잘게 자르세요, 더 작, 작게. 저는 어제 되게 크게 담궈놨잖아요. 근데 그 밥처럼 됐잖아. 이거 밥이에요, 완전히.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아! 고양이 주걱.
세울 수 있어요. 이거 밥 아닙니다. 이거 슬라임이에요. 저 지금 먹는 걸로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밥통이 있고 주걱으로 좀 이렇게 하고 있어서 그렇지. 이게 밥이 진짜 밥이다 이거. 이렇게 놓으면 퍼먹겠어요 진짜. 밥 먹자. 아, 와우. 잘 안 보이죠? 배경이 하얀색이라. 아, 이걸 밥이 완성됐으니까 이걸로 이제 떡을 만들어야죠. 떡. 뭐야 이거 너무 이렇게 괜찮아. 이렇게 치면은 와, 찰진. 어, 사실 더 찰진지 모르겠지만 떡을 칠 때 이렇게 떡을 쳐가지고 만든다 이거죠. 떡을 만들 때 쳐서 쳐가지고 만든다 이거죠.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이 부서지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서 끝나면 츄팝이 아니겠죠? 원래 여러분 시루떡 하면은 뭐죠? 시루떡 하면은 팥이잖아요. 팥. 저는 팥을 좀 묻혀보겠습니다. 진짜 팥을 묻힐 순 없고 제가 팥을 대신할 만한 비즈를 가져왔는데 일단 이게 너무 많으니까 이거 좀 띄워놓고 슬라임 풍년이네 진짜. 시루떡이 좀 네모나잖아요. 네모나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묻혀야 돼. 팥을 뿌려요 여기다. 자, 뿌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옆에 묻혀. 야, 떨어지마. 야, 붙어. 자, 시루떡 같죠? 모양을 네모나게 모양을 잡으면 짠! 시루떡! 팥 들어간 시루떡. 여러분, 근데 팥 들어간 시, 그 떡, 제가 지금 말하는 게 그 떡이 맞아요? 맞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말하는지 아시겠죠? 떡을 먹어볼까? 먼저 잘라야겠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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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살아이 살아있네. 어, 아, 왜? 섞어볼게요. 와, 진짜 시루떡 같아. 떨어진다, 다. 시루떡이야. 시루떡이야. 어, 팥이 이런 팥도 있고 좀 큰 팥도 있잖아요. 팥을 좀 큰 팥을 넣어볼까요? 초콜릿 같기도 하네. 너무 초콜릿 같잖아. 시루떡 보면 조그만 팥도 있고 좀 큰 팥도 있잖아요. 아, 진짜 떡이야, 떡. 전 떡이 제일 싫어요. 호떡은 좋아. 이런 떡은 진짜 싫어. 좀 들어볼까요? 으아! 떡이다! 으아! 초점 좀 제발! 제발 초점 좀. 팥이다. 어우. 와. 더 이상 하면 안 되겠어. 일단 시루떡 액괴는 집어넣고. 진짜 밥 같거든요.
이렇게. 안 될 것 같은 느낌. 어, 밥통 되겠는데? 아, 안 된다. 아, 아깝다. 제 친구가 밥통 보고 바닥 풍선이래요. 빠! 그랬는데 밥통 맞아요. 바닥 풍선 맞아요. 으, 됐다! 빨대를 뭐 그나마 잘 되겠죠? 백설기랑 시루떡 이렇게 만들어봤는데요. 이렇게 신기한 슬라임 만들 수 있게 제보해주신 분들, 레시피 알려주신 분들 감사하고, 또 어, 위험하지 않고 더럽지 않은, 더럽지 않은 액체에 한해서 제보해주시면 또 제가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그만. 누가 봐도 쫀득쫀득 되겠다. 다만 좀 떨어, 팥이 떨어진다는 거. 원래 좀 떨어지잖아요, 시루떡은. 팥이. 차이가 있네요. 정신. 끝! 안녕! 야. 아이고, 안녕! 아우, 힘들어.